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You really drive me crazy, drive me crazy. 바쁘다가도 틈만 나면 네가 궁금해져.
잘 꽂았다, 잘 꽂았다.
이상한 느낌이 아찔해. I'm feeling good, like
박현철 스타일로.
잘하네. 지금 우리 둘이
어제 주경이가 나한테 메이크업에 대해서 좀 알려줬어.
맞아. 우리가 어저께 테스트를 했거든.
몰라 하지? 눈에 하는 거 블러셔 맞아? 볼터치가 블러셔야?
어.
눈에 하는 건 뭐야?
섀도우.
아, 섀도우.
이거는?
그거 눈썹 올린 그 라이터로 그 이쑤시개, 아 이쑤시개.
그거 뭐라 그래 이거?
이거 그거 다른 거 이거 그 마스카라. 찝어서 딱 올리는 거 있잖아.
뷰러.
아, 뷰러.
그 이거는?
지금 사촌. 그거 알지? 아이라인.
그 이거는?
아, 그거 알지? 쉐딩. 아, 뭐더라? 섀도우, 그 마스카라, 집게, 아니 집게가 아니라 뷰러, 쉐딩, 볼터치.
다른 말은?
연지곤지.
다른 말.
연지곤지. 가라고?
괜찮으세요?
추워. 너무 좋은데?
오늘 엄마 융드레스 잘 어울리네.
이 자세 몹시 힘들어요, 지금.
손가락도 엣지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발가락, 손가락 다.
그러니까 엣지 살렸어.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4위.
3위요? 3위지. 3위. 서남? 아니면 서남. 서남.
서형?
서형.
매제.
매제.
매부.
매부? 제부? 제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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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회식.
아, 어렵다.
우리끼리 되네.
고기 무한리 술집이에요.
항상 이거보다 다 먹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이렇게 심하진 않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요?
안 본 척 하기는 너무 잘 보이는데?
안 보인 척 해.
예, 괜찮습니다. 초등학생 때 이후로 햄버거 이런 거 처음 해본.
그치? 맞아, 맞아. 이거. 언니야, 잘못했어.
꺼진다는
저거잖아. 이렇게 맞고 저거 이렇게 누르면 터지는 거잖아요.
So come on and hold me tight, listen. Just feel the beat, baby. That's all you've gotta do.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잘 보는데? 팬인데?
그래서 한 버스 이렇게 이거 한 테이크로 다 못 가졌어.
여기서 울지 않게
지금 지금 때릴 것 같아.
알겠습니다.